고품격 예능거상 방송 BJ 땡겨 방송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절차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모바일 분들 따봉 버튼, 즐겨찾기 버튼, 어, 추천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바유야, 여의부 못 구했다. 너 어디 있다고? 형이 갈게. 오랜만에 거상부금 좀 들으세요, 여러분들. 부금 많이 크면 얘기 좀 해주고. 결과는 그래서 어떻게 났나요? 에이케이가 말도 안 되는 답변을 했다. 에이케이 답변은 믿지 마라 라고 결과가 났지. 아마 아르바이트생, 거상 안 하는 아르바이트생이 답변한 것 같은데. 음, 쥐보이님 반갑습니다. 시청자들, 우리 거상 초보 유저들은 내가 지킨다. 알겠니? 어? 에이케이가 지키는 거 아니야. 내가 지키는 거야. 바이오야, 너무 고맙다. 이따 쓰고 돌려줄게. Thank you thank you.
想打我没那么容易。
갑바유님. 아, 요소생 많이 반갑습니다. 아, 내공이 없어, 포롱아. 내가. <clears throat> 아, 머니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한 개 너무 고맙고요. 가자. 일단은 오늘 오행기 실험할 것 같은데
모든 번뇌를 불태우시오.
각각의
오행기 어디부터
모든 번뇌를 불태우시오.
사심성을 잘하고 있는 것이.
가볼까? 얘 백구십구 렙이라 풀테스에서 못 꼈네. 모시모시. 어, 방송 중입니다.
想打我没那么容易。
방송 있다가 한 열두 시에서 한 시쯤까지 할 것 같은데? 아, 끝나 연락해볼게.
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
어. <clears throat> 아, 목이 너무 아프다. 가자. 첫 번째 몬스터 뭐부터 갈까? 첫 번째 뭐? 아, 뭐라 형님 말씀하세요. 첫 번째 몬스터 뭐부터 갈까? 에. 청랑 맹공? 광호? 청랑? 오케이. 청랑부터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가자.
갈석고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모든
잠깐만. 일단은 한 방에 이걸 끝내자고. 얘 대신 페르난도 넣읍시다. 음. 청랑은 처음부터 넘, 넘센 듯. 아, 그렇지? 아, 역시 처음은 사슴이야. 응? <laughs> 여, 이제 대답한다. 아예 죄송합니다, 형님. 컨텐츠 중이라서. 빈혈 걸린 지갑님 반갑습니다. 기다려봐. 어, 우리 예전에 복수를 하자. 자, 대만 고양이부터 지폭술 갈게요. 아, 지폭술에. 지천, 지천뢰 갈게요. 악덕상이 있네. 미안해. 자, 악덕상이부터 갑니다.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자, 김석수 치고. 아, 치지마, 치지마. 나쁜 자식들아. 불쌍한데 왜 자꾸 죽여. 삥. 어. 지금 혼 빠져나가는 저거, 저거 있지? 저 이펙트. 저게 그거야. 지천뢰. 처음 보신 분들 있을 거야. 핵이 떨어집니다. 어, 여기 지천뢰. 범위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음. 자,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잡아볼까? 어. 지금 염라존에 사람 없을 것 같고. 살짝 원공존 한번 들어갔다 갈까? 원공존? 자, 이번에 원공입니다, 여러분들.
好累啊，
음, 가운데로 모이게 하기 위해서 넣고. 요거 정도는 한 방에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참고로 오행기의 지천뢰 같은 경우는 주박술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주박술을 쓰고 안 쓰고가 참 영향이 큽니다, 이거는. 오케이. 자, 주박술 시전하고 오행기 지천뢰 삥 도막사라무. 어. 이제 그랑조 소환한다잉. 자, 원공피 팔천이고요. 과연 원킬이 나올지 봅니다. 아, 원킬 나와요. 깔끔하고요. 어, 깔끔합니다. 자, 갑니다. 다음 거 이번 청랑으로 한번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청랑 상대로 분신 없이 과연 몇 데미지가 뜨는지 한번 보고요.
来吧，当个有钱人，趁年轻多跑几趟。
음. 아이씨, 장난치냐 지금? 제대로 안 칠래 땡겨야. 어, 땡겨야 제대로 안 치냐. 김석술 제대로 안 치냐 땡겨. 눈 차려라. 시청자들이 많이 보고 있어. 초보 유저들한테 정말 성지로 불리우면서 열심히 지금, 어? 자, 도막사람은 시전, 그랑조 소환. 아, 한 마리가 나중에 오네. 아이씨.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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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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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과연 데미지 몇 들어갈지?
어우, 삼만 이천. 야, 소환 한 번, 한 마리도 안 하고 삼만 이천 봤어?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하면 죽겠죠? 삼만 이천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생각보다. 오행기 지쳤네. 이거 한 방에 마무리 될 것 같은데. 깔끔합니다. 어, 마무리 한 번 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청랑 한 방 갑니다. 아, 레드카펫님 반갑습니다. 청랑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고요. 뭐야, 한 마리 못 죽였어? 오지게 한번 가보자고. 자, 요렇게 소환했고요.
我要当个有钱人。
육 번 부대 뭉치고, 음, 저기 구석탱이가 짱이지? 짱짱맨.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자, 빠르게 소환 갑니다.
多跑几趟，趁年轻多跑几趟。
컨트롤. 다시. 손 좀 빨리 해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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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풀렸다. 자, 빠르게.
想走出我的发达之路吧。
빠르게 보내고, 다시. 일, 이. 오케이, 깔끔했고. 아까 이 정도 소환했었나? 몇 마리 소환했었어, 내가? 자, 일, 이, 삼, 사. 오케이. 좀 더 했나? 자, 갑니다. 오행기밤, 도막사라무, 그랑조 소환. 과연 청랑은 한 방에 끝장, 끝장이 날 수가 있을 것인가? 아! 범위가 너무 좁아. <laughs> 범위가 너무 좁아. 청랑 한 방 나오는데 얘들이 움직이면서 정확히 하, 싹쓸이가 안 되네요. 에, 일단 여기까지만 실험하고 그 다음에 어때? 친다문다 한번 가보자고. 광호는 한 방 안 나올 것 같아. 범위가 이거 너프 먹은 건가? 왜 이렇게 범위가 좁지? 예전에 범위 넓었던 것 같은데 한번 친다문다로 가봅시다 바로. 음. 범위 되게 넓었던 것 같은데. 뭐 소지금이 없어? 장난치나. 야!
哼，来吧。
어. 얘네도 일 인용이면 나올 텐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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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깔끔하다. 깔끔하다. 얘네 멍청하다. <laughs> 얘네는 수문장이랑 다르다. 멍청하다 애들이. 어? 멍청하다. 못 온다 못 온다. 멍청이들. 좋았어. 좋았어. 자, 손오공 소환하러 갑시다.
走出我的发达之路吧。
손오공 소환. 한 열다섯 마리 소환하고 빙석 술 치면 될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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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 들었니 설마? 들었네? 들었네? 얘들아? 얘들아? 어, 깜짝이야 씨. 애들 들은 것 같아. 놀리면 안 되겠다.
走出我的发达之路吧。
<laughs> 내가 멍청하다고 하는 거 들었나봐. <laughs> 이 새끼들 똑똑한데? <laughs> 자, 다시 한번 빠르게 손속 좀 더. 자, 갑니다. 한 번 더. 오행기 조준. 자, 수호물 여기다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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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수호물, 수호물. 아니, 원숭이 비켜봐. 원숭이 비켜. 원숭이 비켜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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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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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린다. 나나나나나. 자, 원숭이 비켜, 원숭이 비켜, 원숭이 비켜. 아, 원숭이 비키고, 수호물, 수호물, 수호물 비키라고, 원숭아, 원숭이들아. 아, 누가 원숭이 아니랄까봐. 아, 수호물. 아, 잠깐만, 잠깐만. 빙석술, 빙석술 온다, 온다, 오잖아, 오잖아, 이 새끼야. 아이씨, 진짜 원숭이들. 아, 나 진짜 이 새끼들. 아, 안되겠다. 이거 저, 저건 청룡으로 마무리하자. 안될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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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원숭이 죽이지 마. 내 원숭이 죽이지 마. 야, 이 자식들아. 아이씨. 아, 애들이 갑자기 인공세월이, 아, 인공지능이 왜 이렇게 높아졌어? 아, 이 자식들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크라슈미를 하나 소환을 해야겠는데. 어, 맵 좋아. 일단은 맵 좋으니까 이번만 한 판만 해보고 다음부터 크라슈미를 여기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음, 됐어, 됐어. 깔끔하고 됐어. 여기는 안심하고 소환할 수가 있지, 내가. 빙, 빙, 빙. 절로 보내고. 빙, 빙. 아, 뭔데? 아이씨, 뭔데? 왜 뚫고 빡치네? 자, 다시 한번. 아, 마지막에, 아, 이거 하면 할수록 늘 것 같아. 이거 크라슈미를 마지막에 한쪽에 던져주자. 그럼 한쪽으로 싹 몰릴 거 아니야. 어, 노노노노노노노. 어이씨, 사정을 왜 이렇게 길어? 어? 한쪽으로 싹 몰릴 거 아니야. 그지? 크라슈미 던져주면. 됐어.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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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소환. 아니야. 친다문다만 하고 끝날 게 아니야, 이게 지금. 자, 다시 한번 빙석술 쳐주고요. 응, 옆쪽으로 와서 원숭이 소환. 자, 원숭이. 드래곤볼, 드래곤볼. <laughs> 내가 생각해도 지금 <laughs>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이거 보면서 왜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 야, 이거 모인 거 이쁘게 모였다. 기다려봐. 야, 소물 여기 박어. 박어, 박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수호보 간지난다! 야, 씨! 새끼들! 수호보 간지난다. 원숭이 달려가! 원숭이 달려! 그렇지, 원숭이들! 달려가! 원숭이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새끼들아! 야! 아, 한 방에 안 죽었어. 원숭이가 더 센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야, 친다문다가 불쌍해 보인 거 처음이야. 죽여, 죽여, 죽여. 야, 원숭이들아. 야, 다 돌격, 돌격, 돌격. 둘러싸. 죽여버려. 아, 데미 십일씩 들어가네. 죄송합니다. 어, 좀 더 소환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적었다, 이번에.
想打 我没那么容易。
음, 너무 적었어. <coughs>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개꿀잼이네. 기다려봐. 좀 더 멀게, 멀찍이. 그렇지. 이거 손속이 좀 더 빨라야 돼. 땡겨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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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이피엠이 일단은 에이피엠 칠백까지는 올라가야 돼. 예전에 갯노하던 그 시절 되찾아야 돼. 오케이. 순변 빙석술 마스터 좋았어.
走一下我的发达之路吧。
게이드.
我要当个有 钱人。
응. 얘네 구석에 짱 박아주면서 순비 도술사는 여기다 넣어주고 공캐릭 이쪽으로 빼주면서 다시 한번 빙석술 쳐주고요.
我要当 个有钱人。
요거 나중에 아카데미 하나 차릴까?
哼，来吧，趁年轻多 跑几趟。
과연 오행기는 어떻게 쓰는가? 음. 뭐 나중에 학원비 한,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수강생 너무 많아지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走出我的发达之 路吧。
나 너무 인기 많아지면 어떡하나? 한 달에 이십만 원? 어, 한 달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강의하고 이십만 원이면 나도 괜찮을 것 같아.
我要当个 有钱 人。
어, 내가 요즘 바쁜 사람이긴 한데, 그 정도면 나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자, 원숭이도 구석에 짱 박아주고요. 어, 그 정도면은, 음, 할만하지. 아르바이트.
我要当个有钱人。
자, 다시 한번.
走出我的发达之路吧！想打我没那么容易。
순변. 아, 이게 너무 한 군데로 안 모이는데. 숨을 꽂으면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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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지금 오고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다. 어, 얘들 모여라.
我要当个有钱人。
자, 난 좀 더 소환, 원숭이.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순변. 빙석술. 좋아요. 좋아요. 지금 분위기 좋구요. 분위기 좋구요, 여러분들. 분위기 좋아요. 한방! 야! <laughs> 기분 겁나 좋아. <laughs> 야, 이게 한 방이 나오네. 야, 봤어? 지금 당구 다마 최소한 다마 한 사백 정도? 한 방에? 봤냐? 사장님 나이스 샷. <clears throat> 내가 이런 사람이야. 어? 내가 이런 사람이야. 알겠어? 앞으로 나한테 잘 보여라.
活动一下筋骨吧。
이번에는 삼문으로 갑시다. 데미지에 들어갑니다. 그 데미지 공식 자체. 음, 마나량은 얘 소환해서 한 마리, 두 마리 더 소환하면 어차피 충당이 돼. 근데 힘 자체랑 공격력 버프 해가지고 올리는 게 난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아, 돈 괜찮아. 어차피 안 주고. 오케이. 미나모토랑 항우 패시브랑 지금 중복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 됐어. 저 떨궈봐야 뭐 한 몇십만 원 떨고 말겠지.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
안 죽어 나는. 난 불사신이야. 내가 어제 진짜로 몸살 감기 터져가지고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캐평하고 끄는 거 봤어, 방송. 이게 정말 프로 정신 아닙니까, 여러분들? 가자. 얘네도 이제 나중에 렙 높아져서 막 이백오십, 이백오십짜리면 공격력 버프 엄청나지. 어마어마하지, 진짜. 잠깐만, 얘도 의복 입어줄까? 근데 의복이 공격력 올려주는 게 산타 의복 공격력 이거 삼십짜리거든? 이게 공격력이 이십, 이게 공격력이 삼십오. 어, 공격력 삼십오짜리가 지금까지 제일 높다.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인정받지 못할
최대한 올려보자. 삼십오짜리 입어야겠네. 에스키모? 눈썰매 복장? 아니다. 저거는 끼면은 근데 그게 돼버리잖아. 딱 내게 돼버리잖아. 안되고. 오케이. 공격력 버프. 됐어. 적용. 저거는 입어? 오, 야! 오! <laughs> 야, 저거는 입어 구십구인데? 오이씨, 새끼들. 어, 좋아. 아이, 뭐야, 복은. 아이씨. 어, 지금 역사적인 순간에 뭐, 아이, 좀 없애라, 이것 좀. 에이케이. 에이케이 가면 갈수록 마음에 안 든다, 진짜. 아니, 이벤트 다 끝나가지고 고급빛 복덩이, 고급 황금빛 복덩이 얻었잖아. 그러면 빼줘야지, 저거를. 왜 계속 드랍하게끔 놔두는 거야. 미쳐버리겠네, 진짜. 자식들이. 복 좀 그만 좀 나오게끔 해라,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됐어. 머리띠에도 공격력 달려있어. 용병 공격력? 여기는 없어. 음, 가자. 이제 공격력 버프 이빠이 올려놨고, 지금 패시브들 적용 빡세게 해놨고, 그거 <laughs> 바꾸는 소스를 모르다. 아, 처음엔 가볍게 얘네로 가자. 예, 처음 가볍게. 오케이, 시작이 좋구요. 좋았어. 시작 깔끔하고. 어, 시작 깔끔하지. 육 번 부대가 크라슈미 팬더 소환해주면서 던져주고, 어, 요렇게 미끼용으로 던져주는 용도야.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얘는 어차피. 어, 잘 기억해놔요, 여러분들. 음, 쏘지마, 쏘지마, 임마. 쏘지마. 미끼 용도. 아, 근데 야, 팬더가 생각보다 너무 개체수가 너무 많은데? 야, 얘네 증식을 너무해. 얘네, 야, 암흑사냥개 안 뭉쳐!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야, 얘네가 증식을 너무 하는데? 잠깐만. 어, 소환, 소환. 원숭이부터 일단 만들고. 아, 일단 놔둬, 놔둬, 놔둬.
아, 자자자자자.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
자자자. 기린 몸빵, 기린 몸빵. 어. 기린을, 여러분들 이런 방송이 어딨냐, 진짜. 이거 오행기 지천뢰 쏠라고 지금 기린 던져줬다, 지금. 어? 기린 던져줬어. 오행기 지천뢰 쏠라고. <laughs> 내가 생각해도 미친 것 같아. 자, 기린이 이런 용도로 쓰이는 방송 본 적 있습니까? 비제이 땡겨 방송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기린 죽었어. 깔끔하게. 어, 기린 깔끔하게 전사하셨고요. 오행기님의 조수만 될 수 있다면 기린 정도는 지금 초기화같이 버렸습니다, 제가. 안 돼, 안 돼, 아, 수음을 안 돼. 자, 크라슈미, 크라슈미. 여기도 던져줘. 팬더 여기 던져줘. 그렇지, 그렇지. 뭐야. 가자, 오행기! 오행기 가자. 야, 야, 돌격해, 돌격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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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야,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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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마리 아까워요. 아, 이거, 한 마리가 이렇게 안 가네. 내가 아직 좀 조준이 부족한가 봐. 어, 얘는, 얘는 일단 뭐 그냥 반자사 하겠습니다. 아, 아깝네. 요거 한 마리 못 잡네. 자, 요거는 오행기로 마무리. 삥. 단점은 얘가 이거 시전하고 밥 먹으러 간 것 같아, 얘가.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기린을 몸빵 시켰는데 뒤에다 수험을 꽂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가자. 다시 한번.
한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아, 난 이렇게 거상하는 게 재밌어.
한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laughs> 내가 이걸 위해서 장수들을 키운 거야.
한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clears throat> 어떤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겠지. 이건 아니잖아.
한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가자, 가자. 어우, 쉣.
我要当个有钱人。
환수왕께서 명하신 것
发达之 路吧。
숨을 여기다 꽂아놓고 기린 변신시킨 다음에 어차피 힐은 들어가잖아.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인정받지 못할
이쪽에다 넣어놔야지, 이렇게 기린을. 깔끔하잖아? 음. 이렇게 설계가 오지고. 자, 이제 본캐 소환.
走入我的发达之路吧。这年轻多跑几趟，这年轻多跑几趟。
오케이. 이거를 좀 더 이쪽으로 치워주면 얘네가 뭉치나? 이렇게? 이쪽으로? 야, 얘 사거리 왜 이렇게 기냐? 애들? 야, 뭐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사거리가.
환수왕께서 명하신 것들 모두 지켜야.
뭐야 도대체? 어? 미친 거야? 아니, 미친 거야? 사거리가 왜 이래?
환수왕께서 명하신 것 모두 지켜야.
잘못된 거 같은데? 어, 일단 오행기 지천내 시전. 야, 사정거리 너무 긴데?
각각의 사실상 잘 알고 있는 것이지.
아, 주박지 풀렸다, 이거.
活动一下筋骨吧。
어, 사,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어?
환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야수조련사?
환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活动一下筋骨吧。
우리 상대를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빨리빨리! 아우, 야, 씨, 깜짝 놀랐네. 풀릴까봐. 어, 야, 이거 뚫렸나, 여기? 어, 깜짝이야. 아, 이쪽이 지금 뒤에가 하나가 더 있구나, 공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 사거리 보소. 미쳤네.
趁年轻多跑几趟，趁年轻多跑几趟。
야수조련사. 아우, 장난 아니네, 사거리. 오우, 씨, 어디까지 닿는 거야? 오케이.
趁年轻多跑几趟。
자, 다시 한번 갑시다. 소환하고. 원숭이 구석탱이. 자, 순비한 빙석술 다시 한번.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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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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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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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힘든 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여기까지밖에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소환수가 너무 적어. 얘네, 마저가 왜 이렇게 높냐. 하. 아, 이 쉽지가 않다. 한 군데를 어떻게 모이냐, 이거.
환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아, 쉽지가 않네.
想打我没那么容易。
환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이거를, 오행기를,
活动一下筋骨吧。
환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이런 몬스터 잡을 때 쓰는 거보다 보스몹 잡는 데 쓰는 게 더 좋겠다. 어차피 얘가 안 모여. 순비한 빙석술 쓰니까 안 모이네.
환수 조련은 나에게 맡겨요.
우리 상대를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아, 아니, 휴전부 얘한테 안 걸린다니까.
우리 상대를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아, 블루오션님 반갑습니다. 아, 도우미 불러봐야 어차피 안 모일 거 아니야, 쟤. 행기로 생사 걸고 달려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한 방에 죽이냐 못 죽이냐 그거라서. 예. 빙석 쳐서 이쁘게 못 모으는 법이 있다고? 음, 오케이. 그런 거는 내가 좀 더 익히면 될 것 같고. 어, 오행기는 오늘 여기까지만 갖고 놀게요, 여러분들. 음, 어, 재밌었어, 오늘. 나중에 보스몹을. 근데 얘 데미지 갖다가 잡을 수 있는 보스몹 뭐가 있지?